국들이 그 선거 결과를 보고는 소련도 영국도 프랑스도 아, 이 독일 통일은 말릴 수가 없다. 국제법에서 제일 중요한 민족 자결 원칙. 민족 자결 원칙은 그 민족의 문제는 민족이 결정한다. 이게 대원칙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지역적인 절차의 문제가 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통일된 독일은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다. 약속 하나. 두 번째는 나토에 속한다. 이건 고르바초프가 엄청난 양보를 한 겁니다. 그때 바르샤바 조약이 있었어요. 통일된 독일이, 통일된 독일이 나토에 탈퇴해가지고 중립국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해야 될 텐데 부시가 적극적으로 설득을 했어요. 저 독일은 혼자 놔두면 큰일 난다. 나토 안에 집어넣고 우리가 관리를 하도록 해야 된다. 막 이런 취지로 설득을 해가지고 고르바초프가 이렇게 양보를 했고, 고르바초프는 원래 속으로 이, 이건 이 통일은 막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너무 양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고르바초프가 그 일 년 뒤에 에, 실패한 쿠데타였지만은 흑해에 놀러가 있는 사이에 쿠데타를 해가지고 구십일 년 팔월에 그걸로 막 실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고르바초프가 독일 통일을 시켜준 사람입니다. 그 대가를 이 사람이 혼자서 치르면서 옐친한테 정권을 빼앗, 갖다 바치고 결국은 소련은 다 해산, 소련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소련 연방은 해산되는, 이게 바로 독일에서 일어났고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것이 바로 이 최장기 집권을 한 사민당이란 제삼 당이, 제삼 당이 아주 확고한 이념정당입니다. 이 사민당은, 아, 저, 자민당은 이념정당이에요. 리버럴한 이념정당이에요. 이걸 막 편의상 우파 이념정당 이렇게 붙이기에는 좀 무리예요. 이 아주 리버럴한 이념, 어, 정당인데 이 이념정당이 제삼 당으로서 역할을 했다. 제삼 당으로 역할을 했다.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이런 정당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요 정당 비슷한 정당 역할을 하는 게 한국에 하나 있어요. 반대로 민노당입니다. 민노당. 민노당이 열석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이념정당이 이념, 종북 이념으로 똘똘 뭉쳐 있는 데다가 민주노총이나 전교조와 같은 대중조직 세력을 갖고 있어요. 이 민노당. 실질적인 당원이 가장 많은 정당은 민노당입니다. 지금. 각 대학교에도 다 한나라당이 지부를 갖지 않는 대학교마다 민노당은 그 다섯 석이면서도 다 갖고 있어요. 실질적인 가장 큰 대중정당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 민주당은 왼쪽으로 땡깁니다. 민주당 왼쪽으로 땡기니까 민주당 왼쪽으로 가니까 한나라당은 또 민주당이 걸려가지고 왼쪽으로 갔어요. 이 민노당이 한국 정치판을 왼쪽으로 당기고 있어요. 한국에도 이 자민당 같은 게 만들어지면은 자민당 같은 게 만들어져가지고 삼십 퍼센트의 보수 정당, 보수표를 받아가지고 의석수가 한 스무 석쯤 되면은 이 한, 이 정당이 한나라당을 이제는 오른쪽으로 당깁니다. 오른쪽으로. 그럼 민주당은 또 한나라당에 끌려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요. 이 정치, 한국 정치판이 제대로 된 겁니다. 제대로. 제대로 되면서 지금은 한국의 삼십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의 생각을 대변하는 정당이 한나라당이어야 하는데 한나라당이 왼쪽으로 끌려가는 바람에 없다. 그러니까 한, 한국의 삼십 퍼센트의 보수 세력은 자신을 대변해 줄 정당을 갖고 있지 못하다. 배신당해버렸다. 배신당해버렸다. 오늘 아마 뭐 전당대회에서 새 대표가 뽑힌다고 한들 한나라당의 좌경화를 막기가 이제 어렵게 됐다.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 뭘 할 거냐? 여기서 자민당, 제삼 당으로서의 자민당, 즉 한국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어, 이 헌법 이념에 충실하고 이념 무장이 잘 된 이런 정당을 이 삼십 퍼센트의 보수 세력이 만들어내어서 바로 헌법적 가치를 대변을 하고 또 삼십 퍼센트의 성실한 이 애국 시민들을 대변하고 또 보호를 하고 보호를 해가지고 어, 대한민국의 이 노선을, 헌법 노선이죠. 헌법 노선을 지켜가는 역할을 하는 정당을 만들어내어야 내년 총선 대선을 거쳐서 만들어내야 한다. 만약 내년 가상의 그런 정당이 만들어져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제삼 당이 된다. 스무 석, 삼십 석 이렇게 되면은 한국 정치가 왼쪽으로 기울었던 것이 돌아올 것이다. 그럼 내년 대선은 어떻게 하느냐? 대선은 아마 그러니까 내년에 가장 좋은 의석 분포는 이런 거일 것 같아요. 제일 당은 한나라당이 되고 제이 당은 민주당, 제삼 당이 그 새로 만들어진 우익 이념정당인데 어느 당도 이 당의 협조를 받지 않으면 과반수를 차지할 수 없다. 그렇다면 민주당도 한나라당도 이 제삼 당의 도움을 받아야 말하자면 국회를 운영할 수 있고 법안을 통과시켜 줄 수 있다면 이 제삼 당이 캐스팅 보트를 쥐는 거죠. 말하자면 자민당이, 독일의 자민당이 했던 역할이다. 그럼 대통령 선거 때도 한나라당 후보가 당선되려면은 이 자민당의 지지를, 한국판 자민당이죠. 한국판 자민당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오지 않을 수 없다. 즉 육일오 선언 폐기를 한다든지 하는 이런 정책적 타협을 통해서 어, 그럼으로써 다음에 뽑히는 대통령이 그렇게 되면 또 장, 장관이나 이런 정부 참여해서 그 사람들의 지분을 인정을 해줘야 되죠. 자민당은 어, 지지율은 항상, 항상 십 퍼센트인데 정부에서 차지하는 역할은 항상 이십 퍼센트, 그 두 배, 두 배 역할을 합니다. 그 아까도 열네 개 장관 중에서 아주 핵심적인 외교, 경제 포함해서 핵심적인 장관을 다섯 개를 차지하고 있어요. 문제는 이런 이념 정당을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우리의 보수 세력, 보수 세력의 역량이, 역량이 그런 정당을 만들어낼 만큼 깨어 있느냐, 교육이 되어 있느냐, 조직이 있느냐, 희생정신이 있느냐, 그 앞장설 사람이 있느냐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를 어, 암시하는 하나의 케이스 스터디, 하나의 예로서 어, 독일 통일의 주도 세력을 이 제삼 당으로서, 제삼 당으로서 독일 통일의 주도 세력이 된, 주도 세력이 된, 어, 자민당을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에서 보수 정당이 만들어진다면 이 정당의 역할은 바로 통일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자유통일에서 바로 이 한국의 정치판이 그 통일의 기회를 받아들이도록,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역할을 할 것이다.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